조심하십시오. 이곳을 무사히 지나시려면 가로와 사제님을 만나보십시오.
레오나트에서 오셨죠? 아만 사제님이 말한 분이 당신이시군요.
생각보다 상황이 심각합니다. 이 일대의 샘이 오염되었어요. 역병을 옮기는 원인을 제거했으니 이곳은 이제 괜찮아질 겁니다. 생각보다 심하게 역병이 퍼져 있어요. 시체를 태우는 연기로 하늘이 검게 물들었군요. 계속 치료를 하고 있지만 회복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 초소를 지킬 병력이 부족합니다. 모험가님, 이곳의 병사분들을 좀 도와주시겠어요? 초소를 공격하는 감염체들을 막아주세요. 이제 초소에 있는 병사들이 한숨 돌리겠군요. 다행입니다.
역병에 걸린 생물들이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좋지 않은 시기의 방문객이군. 이곳은 지금 볼트의 공격을 받고 있네. 역병을 퍼뜨리는 악마가 주변의 몬스터들을 조종하고 있다. 폭약통을 터뜨려서 놈들을 막아야 한다. 마지막까지 싸워라!
놈들의 대장을 처치했으니 부상자들을 옮기고 부서진 곳을 수리해라. 시체를 태워 역병이 퍼지는 것을 막아야 한다. 적절한 시기에 도움을 받았군.
우리 대장님을 만나셨단 말입니까?
그렇군요.
대원들은
이건 오래전에 저처럼 아크를 찾아다니던 순례자가 남긴 기록이에요. 길레하 마함라카 레올메이 올마이.
망했어요.
어쩌죠? 전 무사히 빠져나왔는데 함께 있던 팽이스님이 보이지 않아요.
저 짐이 어떤 짐인데 저게 다 타네. 아이고, 누가 저 불 좀 꺼주시오. 불이야! 빨리 빨리! 수도원으로 간단 말이오. 길을 따라가면 되는데. 하지만 안 가는 게 좋을 거요.
이곳은 지금 매우 위험합니다. 역병이 돌아 어떤 약을 써도 통하지 않아요. 도우려던 사람들까지 병에 걸려버렸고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만 있습니다. 게다가 이 일대는 지금 죽은 시체들이 일어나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제발 저희를 좀 도와주십시오. 일전에 악마들이 수도원 농지에 나타났을 때 이상한 구체를 설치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침 아마님께서 오셔서 치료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건 본 적 없는 질병이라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군요.
보옥이라... 글쎄요. 그건 딜론 수도사가 잘 알 겁니다.
이곳은 역병보다 당장 죽지 않을 방법을 생각하는 게 더 급합니다. 거미가 쓰러지는 걸 봤습니다. 말씀하신 보옥이라면 뱀의 보옥일 겁니다. 해독에 뛰어난 힘이 있죠.
이 뱀의 보옥을 사용하면 역병을 치료할 수 있을 겁니다. 길레아 마함라카 레올메이 오마이. 정신이 드십니까?
자네가 날 구했군. 고맙네.
저와 제 동료는 아크를 찾기 위해 유디아로 가는 길입니다. 바루투님께서 모라의 유적지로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그곳에 대해 혹시 알고 계신 것이 있습니까?
모라이. 그래, 들어본 적이 있네. 전설에 따르면 옛 카바티안 왕국의 수도로 어느 날 가라앉았다고 하지. 소금 사막의 유랑민들이라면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들은 카바티안의 후손들이니 말이네. 가기 전에 알레드 형제를 찾아 순례자의 설을 가져가게. 분명 도움이 될 걸세.
먼저 유디아로 가서 모라의 유적지로 가는 방법을 찾아봐 주시겠어요?
레위스 원장님이 정신을 차리셨다고 들었습니다.